안녕하세요. 오피스빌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주 먹는 이 병아리콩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병아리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상표를 가린다고 가렸는데 잘 안 가려지네요. 어, 병아리콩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미국산이고요. 어, 육백 그램 정도 들었습니다. 당연히 병아리콩은 백 퍼센트 들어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습기 방지를 위한 제거제도 들어있습니다. 한 손으로 뜯으려니까 좀 힘드네요. 자, 한번 쏟아볼게요. 이 쏟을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왈칵 쏟아지니까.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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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조심 닫고요. 이 제거제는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밑에 내려놓고요. 이 병아리콩은, 자, 이 병아리콩이 왜 병아리콩이냐면, 어, 병아리처럼 생겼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자, 부리가 이렇게 있죠. 음, 부리처럼 보이고, 병아리 제 옆, 옆모습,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엉덩이, 자, 엉덩이 빵실빵실하게 생겼죠. 이건 실제로 이집트에서 나는 콩이라서 이집트 콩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음, 엉덩이가 아주 탐스럽네요. 자, 아주 가지고 놀기 좋게 생겼습니다. 음, 맛보면 굉장히 고소해요. 어, 정말 고소한 녀석이라서 간식 대신 먹기 참 좋습니다. 아작아작 소리가 참 아름답게 울려 퍼지죠. 하나 더 먹어볼까요? 이런저런 놀이도 할 수 있어요. 보시면은 병아리, 아, 서라, 좀 서라 엄마. 아, 아, 됐다, 됐다. 아! 하, 좀 서. 네, 됐습니다. 이런 녀석은 그냥 먹어줄게요. 음, 자, 좀 제대로 된 녀석으로, 예쁜 녀석으로 골라서 다시 놨습니다. 음, 자, 이렇게 놨고요. 되게 귀엽죠. 세 마리가 이제 우리 병아리 삼형제가 이렇게 나란히 서 있습니다. 딱 잡아놓고 이렇게 좀 등을 쓰다듬어 주면은 참 좋아해요. 아주 귀엽죠? 음. 아, 좀 이 친구들이 약간 배고픈 것 같아요. 저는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배고픈지 배가 안 고픈지. 한 모이를 좀 줘보도록 할게요.
좀 부셔서 이게 잘 안 부서지네요. 원래는 잘 부서지는데 조금 딱딱한 녀석이 있습니다. 좀 제대로 좀 부셔서요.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초점이 안 맞는데, 자, 모이를 좀 줄게요. 차차차차. 모이를 이렇게 살살 뿌려주고요. 자, 우리 병아리들 다 맛있는 식사 먹방 보여드릴게요. 병아리야 먹자. 삐약삐약 삐약삐약. 병아리야 먹자. 삐약삐약 삐약삐약. 아, 참 잘 먹네요. 그쵸? 아, 옆 친구하고 싸우지 말고, 자, 많으니까 우리 나눠 먹어요. 정말 맛있겠죠? 음. 자, 모이를 다 먹었으면 이제 그만, 음, 돼요. 자, 이제 또 누군가 어, 올 뒤, 이제, 어, 뒤로 누군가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다닐 것 같으니까 잠깐, 아, 음, 일하는 척 좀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아, 네네.
아,
네.
그러면 자르면 되지.